저는 이인영 의원을 잘 알지를 못해서.
그러면 어제 처음 뵙고 어제 처음 뵀잖아요.
예, 예.
본 느낌대로 뭐 잘생겼다, 뭐 아, 재미있네.
아니, 잘 걸으신다.
그렇죠, 잘 걸으신다.
예, 그, 예, 잘 걸으신다.
그거 되게 중요해.
그리고 아재 개그 하시지 마시라. 저 못 알아들으니까.
머리가 왜 아파요?
모르겠 열이 올라서 그런지.
어, 아니 됐어.
아니,
조금 갈 때 편하게 가야지.
아, 이렇게 민폐 안 끼치려고 제가 그러는 건데.
아니, 민폐라고 생각하면 되게 곤란한데.
아, 네. 아, 예, 매너가 좋으셔서. 아, 네.
다 이래야 사진 찍는 분량도 나오고.
아, 진짜?
뭐가 있냐고요?
예.
코털 뽑아줬어요. <laughs> 코털 뽑았어요.
아, 너무 이거 편하게 있는 거 찍으면 안 돼요, 우리 피디님.
네. 아니, 또 뭐 이런 것도 한번 또.
그렇지, 이게 이 이인영 거, 따라서 저기 통일 걷기 하면 이렇게 좋은 저 해먹에 탁 누워가지고 어? 쉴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지.
물집에 고인 물을 제거하고.
왜 그러세요?
야, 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씨. 그리고 소독을 하고 고통을 참으며.
수박볶음 한번 보세요.
어.
수박볶음.
수박볶음이 여기 있어.
이렇게 자랑하네 부부가 진짜.